BBC뉴스코리아 2022년 10월 7일자 기사 이슬람 혁명 전 이란 여성의 삶은 어땠나?를 읽고, 평소 정치가 종교를 수단화하면 안 된다는 신념을 갖고 있는 나로서는 역사 인식의 경지를 넓히는 계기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1978년 이란 아바단에 있으면서 이슬람 혁명을 목격했기 때문에 역사의 굴곡과 변전에 대해서 글을 쓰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페르시아 카자르 왕조 군인이던 모하마드 레자 샤 팔라비는 1921년 쿠데타를 일으켜 정권을 잡은 후 1925년 페르시아에서 이란으로 국명을 바꾸고 사법개혁을 단행했습니다. 국립은행 창설, 징병제 제정, 이란 최초의 현대식 테헤란 대학교를 설립했습니다. 남녀 차별 풍조를 없애려고 여성 해방을 국회에서 결의한 다음 1936년 히잡 착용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1941년 9월 26일 부왕의 양위로 즉위한 팔레비 2세는 영국이 소유한 석유회사를 국유화하였고 세속주의, 근대화 정책을 밀고 나가 1963년부터 백색혁명을 시작하였으며 토지개혁, 여성 참정권 부여 등 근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1974년에는 테헤란에서 아시안게임을 열었습니다. 그러나 왕권 안정을 위한 국방비 증액과 인플레이션, 생필품 부족 등에 대한 국민의 불만, 이슬람 전통을 중시하는 원리주의 무슬림, 민족주의 세력의 반발을 불러 이슬람 혁명의 원인을 제공했습니다. 1978년 정치 지도자 겸 종교 지도자 호메니가 주도한 이슬람 혁명으로 팔레비 2세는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었습니다. 1970년 중반부터 팔레비 왕조는 경제정책 실패로 재정 수입원 대부분을 석유에 의존하면서 현대적 개혁을 향한 왕조의 의지는 친서구적인 것으로 비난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다가 보수 세력 시아파가 반미 구호를 외치면서 팔레비 왕정과 정면 충돌, 이란 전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시위 군중 함성이 도시마다 끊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정세가 불안하니까 아바단 정유증설공사 주체였던 일본 미쓰비시 중공업 관계자들이 자국 근로자들을 귀국시키면서 한국인 근로자들을 불러들였습니다. 이란 정세가 불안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으면서도 중동 근로자 송출을 장려하던 대한민국 정부는 이란의 불안한 정세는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 무렵 H실업과 미쓰비시 중공업이 200여 명의 근로자 취업 계약을 맺고 출국 준비가 완료된 상태였습니다.
신생 K종합건설이 그 점을 노리고 H실업을 합병 인수했습니다. H실업 소속이었던 근로자들은 1978년 2월 27일 이란 아바단에 도착을 했고 K종합건설 관리직원, 부장, 과장, 주임, 기사들이 속속 도착했습니다. 3월 29일에는 약 55개 이란 도시에서 시위가 있었고 이슬람 사원에 모인 군중들에게 군대가 무차별 발포를 했다고 합니다. 일촉즉발의 긴장감이 감돌고 있는 이란에 도착한 한국인 근로자들은 배정받은 숙소에 도착한 다음에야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할 수 있었습니다. 일본인 근로자들이 사용하던 숙소는 컨테이너였습니다. 그들이 버리고 간 물건들이 널려 있었고 무장한 이란 군인들이 경계 근무를 하는 가운데 철조망 울타리 속에서 잠을 자고 아침에 통근 버스로 아바단 정유공장으로 이동하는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당시 H실업 전속 하도급업자였던 나는 37세였고 60 중반이었던 현장 소장은 H실업과 미쓰비시 중공업 용역 계약을 성사시킨 실무자였으며 일본어에 능통한 사람이었습니다. 작업에 임하고 며칠이 지난 다음부터 이란인 버스 기사가 미쓰비시 중공업이 일본인 근로자들을 귀국시키고 한국인을 불러들였다는 사실을 말해주었습니다. 이란 정세가 불안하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근로자들은 계약서에 명시된 8시간만 일을 하고 귀국 이야기만 했습니다. 그때야 소장이 나에게 미쓰비시 중공업은 항공료 편도만 부담하고 귀국 항공요금은 K종합건설이 부담하기로 되어 있다는 사실을 근로자들에게 전달하라고 말했습니다. 소장 말을 전해 들은 근로자들은 회사가 자신들을 사지로 몰아넣었다면서 울분을 터뜨렸습니다. 공포심은 전염성을 띠기 마련입니다. 하루가 다르게 분위기가 험악해지면서 수영을 해서 가까운 쿠웨이트로 도망가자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말수가 적은 소장은 불안을 잠재울 용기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K종합건설에서 온 부장과 과장은 해외 근무 경력이 없었고 근로자들과 한 번도 어울린 적이 없는 답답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위기를 전화위복의 계기로 삼을 수 있다고 나는 생각했습니다. 인간 만사 새옹지마 문구가 생각났습니다. 달아난 말이 준말을 끌고 오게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한 나는 거두절미하고 소장에게 말했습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이시이 과장에게 위험 수당을 달라고 하세요. 계약상에는 그와 같은 조항이 없다면서 소장이 난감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정세가 불안한 상황에서 위험수당 요구는 당연하다고 내가 다시 말했습니다. 공정을 앞당길 때마다 성과금도 달라고 하세요. 미쓰비시 중공업 관계자들은 한국 근로자들 동태를 살피고 있었을 것이고 작업 거부나 귀국 이야기 대신 공정을 앞당겨주기까지 하겠다는 말에 그들의 반응은 내가 예상했던 대로 맞아떨어졌습니다. 이시이 과장으로부터 위험수당과 성과금을 주겠다는 약속을 받아냈습니다. 나는 동료 근로자들 설득에도 자신이 있었습니다. 몇몇 사람 명단을 소장에게 주었습니다. 그들을 개별적으로 불러 약간의 돈을 준 다음 식당에서 내가 말할 때 여기저기서 옳소 하면서 분위기를 고조시켜달라고 부탁을 한 바 있었고 마침내 근로자들 합의를 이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1978년 8월 17일 에스파한에서 시위대를 해산시키려고 군대를 투입했다가 수백 명이 죽었다는 뉴스를 식당에 있는 TV로 보았습니다. 불안한 정세는 걷잡을 수 없는 국면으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근로자들은 돈벌이가 좋아졌기 때문에 내색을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불안을 해소하고 동료들 사기를 높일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소장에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소풍을 가자고 야단입니다. 소장은 뜬금없는 내 말에 어처구니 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란은 법으로 공창을 허용한 나라입니다. 그곳을 구경하게 해주세요. 한동안 망설이던 소장이 호탕하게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까짓것 못할 것도 없지. 갔다 오시오. 50불씩 주고 식사와 음료수도 푸짐하게 준비하라고 지시하세요. 소장 직권으로 그 정도의 선심은 얼마든지 쓸 수가 있었습니다. 함께 가시는 겁니다. 늙은 내가 어떻게 거길 갑니까? K종합건설 관리 직원들은 소장의 지시가 못마땅하다는 표정들을 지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끼리 다녀와서는 박장대소하다가 내가 나타나면 시치미를 떼면서 딴전을 피우곤 했습니다. 소풍 가던 날 두어 시간 버스를 타고 가면서 모두들 희낙낙 즐거워했습니다. 1등 공신이었던 나에게 음료수를 권하는 동료도 있었습니다. 여죄수 교도소는 서대문 형무소처럼 높은 담장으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허허벌판 주차장에는 픽업을 비롯하여 낡은 승용차들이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있었습니다. 방금 도착한 픽업에서 내린 젊은이들이 환호성을 지르면서 정문을 향해 뛰어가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여죄수 교도소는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손님을 받고 군인들이 문을 봉쇄한다고 이란 버스기사가 말해주었습니다. 정문을 통과하니까 도로 양옆으로 다방처럼 생긴 건물을 비롯하여 식당, 약국, 슈퍼, 옷가게, 이발소가 있었고 거리는 사내들로 활기가 넘쳤습니다. 호기심이 발동한 나는 다방처럼 생긴 곳으로 혼자 들어갔습니다. 현관벽에 서너 명 여자 사진과 신상을 알 수 있는 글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카운터는 홀 중앙에 있었고 서너 개의 방과 그 옆에 반쯤 열린 화장실에는 좌변기와 줄 달린 수도꼭지가 보였습니다. 방 맞은편 기다란 소파에는 사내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내가 빈자리에 앉으니까 나와 눈이 마주친 어떤 사내가 엄지손가락을 세우면서 웃기까지 했습니다. 방 여기저기서 사내들 거친 숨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조금 있으려니까 방에서 나온 여자가 화장실에 들어가서 간단하게 몸을 씻고 카운터 옆에 서서 담배를 피워 물었습니다. 여자가 나온 방에서 사내가 나왔습니다. 곧바로 청소하는 사람이 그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소파에 앉아있던 사내 중에서 방금 나온 여자에게 손짓을 하면서 카운터에 가서 돈을 지불하고 먼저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다른 방에서도 여자가 먼저 나와 화장실로 갔고 사내가 허리띠를 조이면서 나왔습니다. 단골 손님이 많은 여자는 쉴 틈이 없을 것 같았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구경만 하는 나에게 차례가 되었다면서 알려주는 사내가 있었습니다. 단골 손님이 없는 여자가 내 차지가 된 것 같았습니다. 카운터에 가서 화대를 지불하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뒤따라 들어온 여자는 나를 거들떠보지도 않고 시커먼 차드르를 머리까지 뒤집어 쓰고는 침대에 누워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여자들은 팁을 요구하기 마련입니다. 나는 팁을 줄 각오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침대에 누워 차드르를 뒤집어 쓴 여인을 보니까 기분이 상했습니다. 젖가슴도 보이지 않게 허리띠를 조여맨 여자의 벌거벗은 하반신은 욕정을 배설할 때 필요한 물건처럼 보였습니다. 나의 시선이 머무른 곳은 풀 한 폭이 없는 민둥산이었습니다. 민둥산에 올라가 황홀경을 경험할 수도 있고 세상 일에 달관한 도인처럼 허허허 웃으면서 방을 나올 수도 있었습니다.
화대를 이미 지불했기 때문에 그냥 나온다고 해서 화를 낼 사람은 없었습니다. 다른 집에도 가보았습니다. 그곳 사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마트에 들어갔다가 원하는 물건이 없으면 그냥 나와도 되는 그런 형극이었습니다. 그러나 뒷골목 사정은 달랐습니다. 늙고 못생긴 여자들이 지나가는 사내들에게 호객행위를 했습니다. 사내가 싫다고 뿌리치니까 화를 내면서 욕을 하는 여자도 있었습니다. 팔레비 1세는 페르시아를 이란으로 국명을 바꾸면서 1936년 히잡 착용 금지령도 내렸습니다. 이때부터 이란 여성은 남녀평등 의식을 가지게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슬람 혁명으로 정권을 장악한 호메니는 1981년부터 히잡 착용을 강제하는 등 여성 복장을 단속하는 도덕경찰 제도까지 만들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변전과 굴곡의 역사입니다. 정치가 종교를 수단화하면 퇴행으로 빠져들면서 인류 문명 발달의 족쇄가 된다는 역사적 증거입니다. 현대에 와서 여성에게 히잡 착용을 강제하는 나라는 이란과 아프가니스탄 두 국가뿐이라고 합니다. 팔레비 2세는 1966년 공창제를 입법화하고 여죄수 교도소에서 성매매를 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런데 호메니가 1979년 2월 무렵 공창제 폐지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니까 나를 비롯하여 한국인 근로자들은 이란 성문화의 마지막 무대에 등장했던 배우인 셈입니다. 1978년 8월 19일 밤 8시경 아바단의 렉스 극장에서 영화 사슴들을 상영하고 있을 때 4명의 괴한이 휘발유를 뿌리고 극장 문을 바깥에서 빗장을 지르고 방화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9월 4일 이란의 주요 도시에서 대규모 시위가 있었고 약 400만 명 정도가 참여하였으며 팔레비 2세는 반정부 시위를 봉쇄하려고 계엄령을 선포했습니다. 9월 8일 대학살극이 발생하면서 검은 금요일이라고 합니다. 다음 날 계엄령 선포에 항의하려고 이란 도처에서 항의 집회가 있었고 10월과 11월에는 테헤란 석유 노동자 파업을 시작으로 전국적으로 노동자 총파업이 있었습니다. 12월 초 종교계와 야당 지도자, 학생들이 참여한 대규모 반정부 시위가 또 있었습니다. 12월 10일 시아파 최대 종교 행사가 열리면서 수천 명의 사람들이 기꺼이 순교를 하겠다는 증표로 하얀 수의를 입고 거리로 나왔습니다. 11일 200만 명의 시민이 반팔레비 투쟁을 주장하면서 시위를 벌였고 전국적인 폭동이 18일에도 있었습니다. 1979년 1월 16일 팔레비 2세가 망명길에 올랐습니다.
이처럼 험악한 분위기 속에서도 아바단 정유공장 한국인 근로자들은 미쓰비시 중공업이 요구하는 공정을 모두 끝내고 2월 11일 귀국길에 올랐습니다. 아바단 공항의 폐쇄로 버스로 12시간 달려야 도달할 수 있는 테헤란 공항으로 이동하는 동안 한국인 근로자들은 두려움을 떨쳐버릴 수 없었습니다. 중소도시를 지날 때마다 총으로 무장한 민병대 검문을 받았습니다. 태극기를 버스 앞쪽에 달아서 펄럭이고 있었고 우리는 코리아를 외치면서 일본인으로 오해를 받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반일 감정이 강한 이란인들로부터 괜한 봉변을 당하지 않으려고 신경을 썼습니다. 늦은 시각 테헤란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출국하려는 사람들이 북적거리는 가운데 우리를 기다리고 있던 이란 주재 영사관 직원이 준비한 항공권으로 우리는 무사히 비행기에 탑승하고 태국 방콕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거기까지는 우리가 마련한 돈으로 왔습니다. 방콕에서 7일, 홍콩에서 2일 호텔에 머물다가 어렵사리 서울 김포공항에 도착했습니다.